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저희가 오늘 살펴보는 말씀 구절들을 기록한 요한일서, 어, 이 요한일서는 세 가지의 기본적인 신앙생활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어, 참된 교리, 순종, 어, 그리고 헌신에 대해서 어, 사도 요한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도 요한이 거의 백 세 가까이 됐을 때에 어, 기록되었다고 추-, 추측되는 조-, 요한 서신들은 어, 마치 연세 많으신 할아버지께서 자신의 자녀들과 손자들을 향해서 어, 타이르듯이 훈계하며 가르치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한 서신들 가운데 어, 자녀들아, 아이들아, 아비들아, 어, 또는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시작하는 문단들이 자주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사도 요한은 아버지로서 자녀들에게, 할아버지로서 아버지들에게, 그리고 교회 리더로서 사랑하는 교인들에게 이렇게 부드러운 호칭을 불러가며 글을 쓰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그 부드러움 가운데 아주 뚜렷하고 강력한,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흑백 논리로 선한 것과 악한 것에 대해서 구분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말씀을 통해 반복적으로 깨닫는 것은 성경 안에는 흑백 논리가 자주 등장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탄, 선과 악, 천국과 지옥, 심지어 성경 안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들도 선한 캐릭터와 악한 캐릭터를 비교하는 그 비교적인 위주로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옳다는 어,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요소들이 성경 안에는 많이 등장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극단적인 흑백 논리 때문에 기독교가 현대사회의 공격을 많이 당하고 있다는 것도 어, 저희가 알 수 있는데요. 오늘날 비성경적인 어, 종교다원주의나 성별 중립을 주장하고 있는 현대사회와 문화를 통해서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해졌는가를 분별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요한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세상은 우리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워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마땅한 것임을 어, 한 번 더 기억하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어, 흑백 논리로 살아가는 저희들을 미워하는 것은 당연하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에 이상히 생각하지 말라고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살펴봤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전 구절인 십 절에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들의 자녀들을 구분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 절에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흑백 논리 가운데 사도 요한은 성경에 나오는 두 인물을 선한 자와 악한 자의 비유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의 아들들인 가인과 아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주일 저희 설교 말씀 중에서도 이 두 사람에 관하여 들었는데요. 가인과 아벨은 성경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린 예로 기억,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을 받으시고 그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형이었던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자를, 아, 제사를 받지 않자 가인이 그 질투심으로 인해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살인사건으로 기록되었죠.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오히려 가인이야말로 에덴의 동산에서, 어, 에덴의 동산에서 받았던 그 심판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땅에서 농사를 짓고 그 결과물로 하나님께 그 곡식물을 어, 제물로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에 대해서 어, 히브리서 십일 장과 구 장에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그 제물은 피 흘림이 있어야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가인의 제사는 피 흘림이 없이, 그 생명의 희생이 없이 값을 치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벨의 제사는 믿음의 행위로 하나님께서 보셨다고 말하고 있죠. 선한 일을 행하였던 아벨은 죽임을 당하게 되었지만 악한 일을 행했던 가인은 사단의 자녀로 몰락하게 되었죠. 사도 요한은 이 두 사람을 사랑했던 자와 사랑하지 않았던 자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계명은 오늘 D six 내용에서도 다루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 두 가지의 계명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이 계명을 모든 율법을 통틀어서 함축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아벨을 통해서 사도 요한이 표현하는 하나님의 자녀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자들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죄의 값은 오직 피 흘림과 생명의 희생으로만 치룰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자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뒷부분에 사도 요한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랑을 해야 하는가를 두 가지로 어, 나누어 보았는데요. 어, 첫 번째는 어, 바로 서로 미워하지 말기. 세상이 이미 우리를 미워하는데 우리가 서로 미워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인의 경우같이 질투심으로 서로를 미워한다면, 혹이라도 그, 그런 상황에 처한다면 오늘 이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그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구하면 그분에게서 그 사랑하는 마음을 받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를 말로만 하지 말고 행함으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웃이 무엇이든 필요한 것이 보이거든 도와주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서로 미워하지 않고 행함으로 도움을 주는 공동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사는 것을 증명하는 것들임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요한 일서 삼 장의 말씀드렸지만 이어지는 사 장 십 절의 말씀에 우리가 행하여야 하는 사랑의 원천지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되새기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요한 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을 봉독하면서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이것으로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하여서 보내주신 그 사랑, 저희 안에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 이 하루를 또 살아가는 동안에 저희 마음 가운데 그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 사랑에 저희가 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실천하며 나아가시도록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에 감사하며 또 그 사랑을 믿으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둠이 지나고 참빛이 밝아오네. 이제 어둠을 떠나 빛으로 나오라. 미움 속에 있는 자 어둠 속을 걸으니 어둠이 그 눈을 가리우네.
이전 모든 계명을 십자가로 폐하사 단 하나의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라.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서로 사랑하자.
어둠이 지나고 참빛이 밝아오네. 이제 어둠을 떠나 빛으로 나아오라.
님 속에 있는 자 어둠 속을 걸으니 어둠이 그 눈을 가리우네. 이전 모든 계명을 십자가로 폐하사 단 하나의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라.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라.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우리 서로 사랑하자.